전 쇼트트랙 국가대표 김동성, 사십이, 이 택배 노조 파업이 이어지자 직접 배달에 나섰다. 김동성 아내 임민정, 사십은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택배 파업으로 불가 지역은 웬만하면 직접 배달로 저희가 보내드린다. 지금은 배달 타임. 열심히 살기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과일 상자를 들고 배달할 집 주소를 찾는 김동성의 모습이 담겨있다. 택배 노조 파업으로 일부에서 배송 지연 등이 발생하자 김동성이 인근 지역 직접 배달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 추운 날씨에도 과일 장사를 하는 아내를 돕기 위해 발로 뛰는 김동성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 임민정은 지난 십칠일 너무 춥다 오늘. 시장은 더 춥다. 그래도 뿌듯하지 오빠. 열심히 해보자. 라는 글과 함께 딸기를 포장하는 김동성의 모습을 올리기도 했다. 김동성은 지난 이천십팔 년 전 부인과 결혼 십사 년 만에 협의 이혼했고 지난해 오월 임민정과 혼인신고 후 법적 부부가 됐다. 그는 전처와 사이에서 낳은 두 자녀의 양육비를 제대로 지급하지 않아 이천이십 년 배드파더스 사이트에 이름이 오르는 등 구설에 휘말렸다. 이와 관련 임민정은 지난 십일 에스엔에스에 김동성의 전처에게 양육비 천사백만 원을 이체한 내역을 캡처한 사진과 함께 장문의 글을 올렸다. 당시 임민정은 저는 과일팔이를 하고 있지만 정말 매출에 비해 남는 게 없는 장사다. 지금 저희는 어머님과 형님을 모시고 있기에 힘들게 힘들게 살고 있다. 마치 양육비는 안 주고 사치를 하는 듯 기사화됐지만 전혀 사실무근이다. 라고 토로했다. 이어 오빠를 다시 꼭 살려야 하기에 이 악물고 달려왔고 달리고 있다. 면서 김동성이 한국에서 다시 얼음판 위에 서서 일어날 수 있도록 열심히 옆에서 도와줄 것이다. 이 사람은 한국 쇼트트랙을 위해 반드시 얼음판 위에 서야 한다. 발목 잡혀있는 양육비 꼬박꼬박 잘 보낼 수 있게 과일팔이 더 열심히 하겠다. 라고 다짐했다.
김동성은 전 쇼트트랙 국가대표 시절 천구백구십팔 년 나가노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과 은메달을 획득했다. 이천이 년 솔트레이크 동계올림픽에서 안톤 오노의 진로를 방해했다는 이유 등으로 금메달을 박탈당한 그는 같은 해 열린 세계선수권 천오백 미터에서 분노의 질주를 선보이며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십 일 폐막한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쇼트트랙 편파 판정 논란이 일면서 김동성과 오노 사건이 다시 주목받았고, 김동성은 이십 년 전과 똑같다고 분노하며 바람만 스쳐도 실격 줄 거야라고 일침했다. 밴드 SURL, 설, 이 세계 최대 음악 산업축제 사우스 바이 사우스웨스트, 사우스 바이 사우스웨스트, 이하 SXSW에 초청됐다. SXSW는 싱가포르의 뮤직매터스, 뮤직매터스 프랑스의 미뎀, 엠아이디이엠과 함께 세계 삼 대 음악 마켓으로 꼽히는 행사다. 쇼케이스, 컨퍼런스, 네트워킹 세션 등을 통해 전 세계의 많은 아티스트, 음악 레이블 관계자, 프로모터, 페스티벌 디렉터들이 모이는 세계 최대 음악 마켓으로 오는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개최된다. 밴드 SURL, 설, 은 이번 SXSW 참가로 이 년 반 만에 해외 오프라인 페스티벌 출연을 앞두고 있다. 그동안 국내에서는 박재범, 마마무, 효린, 레드벨벳, 타이거 제이케이, 와이비 밴드, 장기하와 얼굴들 등이 SXSW에 참여해 케이팝을 알리는 데 앞장섰으며 올해는 한국 아티스트를 세계에 알리는 케이오에이치에이아이 쇼케이스의 래퍼 우원재, 쿠기와 싱어송라이터 디바이타, 드비타, 소검, 소금, 그리고 밴드 에이디오아이, 아도이와 SURL, 설, 이 삼월 십팔일에 함께 무대에 오른다. 소속사 엠피엠지 뮤직 관계자는 설은 SXSW 시작으로 본격적인 북미 진출 시작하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첫 미국 투어 진행 가능성도 고려하고 있다. 고 미국 진출을 알렸다. SURL, 설, 은 데뷔 후 태국의 빅마운틴 뮤직 페스티벌, 독일의 리퍼반 페스티벌, 캐나다의 캐네디안 뮤직 위크 등 해외 페스티벌에 참가하고 일본과 태국에서 단독 공연을 진행하며 글로벌 밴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현재 첫 정규 앨범 발매를 준비 중이다. 배우 고은아가 자신에게 금전적 타격을 준 월세 도둑녀와 삼천만 원 안 주는 오빠가 연예인이라고 밝혀 할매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이십이일 방송될 채널 S 예능 프로그램 진격의 할매에서는 고은아가 가까운 사람들에게 지갑 취급을 당했다는 고민을 들고 삼 메가쿨롱 김영옥 나문희 박정수를 찾아온다. 열일곱 살에 데뷔해 서른다섯 살이 됐지만 연예인 동료가 하나도 없다는 고은아는 예전에 연예계에서 유일한 친구였던, 믿었던 언니가 있었다. 고 입을 열었다. 한때 친구였던 문제의 언니는 고은아가 발톱이 빠지는 사고를 당했을 때 고은아를 도와주러 집을 방문한 인물이었다. 당시 고은아는 살고 있던 집 월세를 현금으로 침대 위에 두고 있었는데 구급차에 실려갔다가 돌아와 보니 그 돈은 사라져 있었다. 정황상 범인으로 의심되는 언니에게 돈의 행방을 물어봤지만 모른다는 답만이 돌아왔다. 이후 그 언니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고은아에게 덮어씌우기까지 했고 그녀와 어쩌다 만나게 될까봐 연예계 동료를 더 이상 만들지 않게 됐다는 고은아의 이야기에 엠씨 김영옥은 진짜 이러면 열바가지 나겠다. 그냥 도둑 X이다. 라며 화를 참지 못했다. 고은아는 그 언니와는 그때 이후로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다. 며 그 사람은 지금도 너 물결표 무러블리한 이미지로 연예인 일을 하고 있다. 고 밝혀 할매들의 비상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한편 별명이 지갑이라는 고은아는 정말 친하고 좋아했던 오빠가 내가 죽게 생겼다고 해서 삼천만 원을 빌려줬는데 그것도 십 년 넘게 받지 못했다. 고 밝혀 할매들을 넋나가게 했다. 할매들이 그건 연끈을 작정으로 돈 빌린 것이라며 대리 분노하는 가운데 고은아는 그 사람도 연예인인데 라며 어쩔 줄을 몰랐다. 네티즌 수사대의 촉을 발동시킬 고은아의 눈물나는 인간관계 고민과 할매들의 현실적인 솔루션은 이십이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진격의 할매에서 공개된다. 스타투데이, 전현무 이혜성 결별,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것 공식, 기사 입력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열 시간 십오 분 십육 초, 최종 수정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열 시간 이십일 분 삼 초.
플린트 카카오톡 이메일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 스토리 공유, 전현무, 이혜성. 사진, 스타투데이 티비, 에스엠씨씨, 사진 설명 전현무, 이혜성. 사진, 스타투데이 티비, 에스엠씨씨. 방송인 전현무, 사십오와 이혜성, 삼십이 결별했다. 소속사 에스엠씨씨는 이십이일 공식 입장을 통해 당사 소속 아티스트 전현무, 이혜성이 최근 결별했다. 면서 전현무와 이혜성은 애초에 서로 신뢰하는 선후배에서 관계를 시작했던 만큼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당사는 지금과 다름없이 두 사람을 위한 매니지먼트 활동에 공히 최선을 다할 것이다. 개인 간의 만남이었지만 대중에게 공개된 관계였기에 더더욱 많은 고민과 무게감을 느꼈을 두 사람이다. 앞으로의 활동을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린다. 라고 덧붙였다. 두 사람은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선후배 커플로 이천십구년 십일월 공개 열애를 시작했다. 열애 당시 열다섯 살 나이차로 관심을 모았으나 열애를 인정한 지 이 년 삼 개월 만에 선후배로 돌아가게 됐다. 다음은 에스엠씨씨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에스엠씨씨입니다. 당사 소속 아티스트 전현무, 이혜성이 최근 결별하였습니다. 전현무와 이혜성은 애초에 서로 신뢰하는 선후배에서 관계를 시작했던 만큼 앞으로도 서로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조력자로 남을 것입니다. 당사는 지금과 다름없이 두 사람을 위한 매니지먼트 활동에 공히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개인 간의 만남이었지만 대중에게 공개된 관계였기에 더더욱 많은 고민과 무게감을 느꼈을 두 사람입니다. 앞으로의 활동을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